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432Hz 막공인 배우분들이 계셔서 짤막하게 소감 한마디씩 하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지호 역할의 강찬 배우님.
네, 나만 서 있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432Hz의 한지호 역을 맡았던 배우 강찬입니다. 이제 이 작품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연 때 이제 같이 뼈대와 살이 붙어가는 과정을 보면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초연 때 또 우리가 워낙 짧게 했었어서 이제 재연 때 좀 여러분들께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요즘 이제 상황이 또 상황인지라 원래 예정된 기간보다는 좀 빠른 시간 안에 공연이 좀 마무리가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인 아쉬움은 참 크지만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의 노고와 정말 노력이 깃들어 있는 작품이라서 이번에 이제 짧은 안녕을 끝으로 인사를 드리겠지만 또 언젠가 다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같이 막공해준 병초랑 진솔이랑 원석이랑 너무너무 고맙고 공연을 이제 모든 작품 뭐 너무 열심히 하고 있지만 432 같은 경우는 제가 공연하면서도 사실 많이 좀 힐링이 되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도 굉장히 따뜻하고 또 치유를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애틋함이 많이 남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공연을 하고 있었지만 또 이렇게 극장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사실 저희도 되게 힘내서 공연 행복하게 마무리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여러분들 마음에도 432가 좀 오래도록 따뜻한 작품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주빈역 역할의 문경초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문경추입니다. 아쉽네요. 네. 일단 오늘 같이 공연을 즐겁게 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새로운 사람들을 또 하나씩 한 작품을 하다 보면 새로운 사람들을 항상 새롭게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들이 저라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들이기 때문에 저한테도 이 432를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뒤에서 고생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덕분에 저희가 조금 더 편하게 항상 공연할 수 있게 노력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지금 이런 시기에 지금 뭐 저도 엄마가 영화도 보지 말고 공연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저희 모두가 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공연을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찾아와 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멋지십니다. 정말 조금 더 빨리, 조금이라도 빨리 이 시기를 이겨내서 더 좋은 공연들 저도 많이 보고 싶고 하고 싶고 같이 좀 그렇게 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늘 역할의 윤진솔 배우님.
네, 저는 오빠들처럼 좀 근사하게 얘기를 잘 못해서 모두 다 너무 감사했고요. 다들 아프지 마시고 힘내세요. 화이팅!
네.
아, 네. 마무리는 제가 짓겠습니다. 저희 평소에 커튼콜 곡으로 하던 432라는 곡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인사를 드릴게요. 다들 빠른 시일 내에 아프지 않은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 곁에 있어요. 아픈 밤 눈물을 또 흘릴 때에 내가 손잡아줄게요.
나는 당신 곁에 있어요.
함께 본 영화를 떠올릴 때 내가 늘 함께 할게요.
우리 앞에 놓인 길에 불빛 하나 없다 해도 우리 함께 걷는다면 나는 행복할 거예요.
가끔 그대 힘이 들어 작은 나무에 쉬어가면 내가 노래 불러줄게요. 그댄 들어만 주세요. 가끔 그대 힘이 들어 작은 나무에 쉬어가면 내가 노래 불러줄게요. 그댄 들어만 주세요. 나는 당신 곁에 있어요.
아픈 밤 눈물을 떠올릴 때
내가 손잡아줄게요.
나는 당신 곁에 있어요. 함께 본 영화를 떠올릴 때 내가 늘 함께 할게요.
우리 앞에 놓인 길에
불빛 하나 없다 해도
우리 함께 걷는다면 나는 행복할 거예요. 가끔 그대 힘이 들어 작은 나무에 쉬어가면 내가 노래 불러줄게요. 그댄 들어만 주세요. 가끔 그대 힘이 들어 작은 나무에 쉬어가면 내가 노래 불러줄게요. 그댄 들어만 주세요.
긴 낮이 끝나고 별이 떠오르면 잠든 날 보겠죠.
모두 괜찮아요.
내가
그리우면 지금 이 순간을 떠올려요. 나의 노래 불러주세요.
그때 들어만 줄게요.
잊지마 내가 그리우면 지금 이 순간을 떠올려요. 나의 노래 불러주세요. 그땐 들어만 줄게요.